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어, 오늘 급하게 기아 자동차에서 이렇게 차량을 제공을 해주셔가지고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저는 바로 이 차량, 기아의 쏘렌토 차량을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지금 현재 영업용으로 타고 다니는 차량 역시 쏘렌토인데 지금 보시는 신형에 대비했을 때 바로 이전 세대를 타고 있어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전 세대와 그리고 지금 현재 세대가 어떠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지 오늘 리뷰를 한번 담아 볼 텐데요. 우선 차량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확실히 풀 체인지를 겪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전 세대에 비했을 때 굉장히 차량이 커졌다는 것을 전반적으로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전면 같은 경우에는 기아의 새로운 이제 로고가 채택이 되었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하면서도 그릴이 굉장히 웅장하게 나와 있는데, 그릴이 약간 어, 블랙 하이 글로시 스타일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깔끔하면서도 새로운 기아 로고가 굉장히 잘 매칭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 뭐 많지는 않지만 크롬으로 살짝살짝씩 이런 식으로 마감을 처리를 하였기 때문에 굉장히 럭셔리한 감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라이트 확실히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지금 뭐 깜빡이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가 아닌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라이트 자체가 네 발짜리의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뿐만이 아니라 언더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주었기 때문에 깔끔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하단 부분에는 에어덕트가 있기 때문에 어, 타이어 열을 조금 더 빨리 식혀줄 수 있는 역할도 하고 있고요. 어, 요즘에는 사실 뭐 안개등이 안 나오는 게 추세긴 한데 안전상으로 유의가 되었는지 안개등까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공간이 협소해가지고 전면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설명을 드리고 싶지만 그렇지 못한 부분 먼저 양해를 드리고요. 우선 전면은 굉장히 웅장함을 다루고 있으며 측면 과연 어떨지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측면 또한 전면만큼 굉장히 웅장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제 키가 백칠십육인데 어, 제 키와 거의 비슷한 정보를 보여주고 있다. 그만큼 실내 공간 또한 헤드룸도 굉장히 넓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우선은 현재 익스테리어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측면 한번 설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타이어가 가장 먼저 눈에 보이실 겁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십팔 인치가 들어가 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이 정도 차량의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십구 인치가 아니라 십팔 인치, 조금 더 일 인치, 이 인치 정도를 키워줬으면 좋지 않을까 했는데 아무래도 연비 때문에 십팔 인치를 쓴 것 같습니다. 뭐 휠 모양은 전체적으로 큰 호불호는 없을 것 같아요. 뭐 멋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다고 너무나도 불호 이런 느낌은 아니어서 그냥 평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전면에서 에어덕트가 있었는데 측면에서는 에어덕트가 따로 마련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고요. 대신에 전면과 함께 동일하게 측면에서도 크롬, 그리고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하이 글로시, 굉장히 믹스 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요즘 나오는 차량들이 수입차, 국산차 불문하고 A, C는 크롬, 그 다음에 B는 하이 글로시를 쓰는 게 조금은 대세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좀 저게 뭔가 싶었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확실히 잘 어울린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어, 측면 나쁘지 않습니다. 뭐 휠베이스도 지금 굉장히 길어 보이고 더더욱이나 실내가 굉장히 기대가 되지만, 마지막으로 외관에 있어서 후면 한번 넘어가고 실내로 탑승해서 실내 리뷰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마지막으로 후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전면처럼 기아의 새로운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 부분에 레터링으로 쏘렌토라는 차량에 대한 레터링이 한 번 더 있고요. 그리고 사륜 구동을 만약에 채택하실 경우에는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사 더블유디, 즉 사륜을 담당하고 있는 차량이라는 것을 암시시켜 줄 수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 뒤에 리어 램프가 세로 형태로 굉장히 잘 빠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차량들이 원래는 가로로 많이 뽑는 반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높은 전고를 막기 위해서 그만큼의 세로 형태로 리어 램프를 뽑지 않았나 싶고요. 에스유브이의 제일 장점은 아무래도 수납 공간을 뽑을 수 있는데요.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오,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어, 참고로 장 과장이 요즘에 새로운 취미로 차박을 갖고 있는데 이 정도 차량이면은 차박하는데 뭐 충분히 부담 없이 바로바로 가능할 것 같고, 굳이 차박이 아니어도 짐을 조금 많이 싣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확실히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죠. 히든 스토리지, 굉장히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잘 쓰시지 않는 물건을 히든 스토리지에 넣을 수 있고요. 이런 히든 스토리지는 한 군데가 아니라 두 군데가 있는데 이렇게 안전사양의 소화기까지도 함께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어, 전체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뭐 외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살펴봤는데 흠잡을 데가 거의 하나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외관은 남한테 보여주기식이라면 운전자에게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내부가 아닐까 싶은데요. 지금 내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이렇게 이제 실내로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여기가 지금 전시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동을 걸지는 못해요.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지만 확실한 점은 기존 세대와 대비됐을 때 실내는 굉장히 마감 처리라든지 옵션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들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보였던 게 디스플레이인데요. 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기존보다 훨씬 더 커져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현재 공조기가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맵이나 내비게이션 같은 버튼들이 아래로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디스플레이랑 일체적으로 맞춰져 있고, 공조기는 아래로 빠져 있으면서 훨씬 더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시동은 못 켜는 대신에 제가 이렇게 한번 켜볼 텐데요. 확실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커졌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공조기도 지금 이 단으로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어 있다는 게 보이고, 그 다음에 열선 시트라든지 아니면 통풍 시트가 원래 이쪽에 있었던 기존 세대와 다르게 이번에는 여기에 되어 있고, 어, 확실히 공간 자체는 굉장히 넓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라이브를 조율할 수 있는 기어봉 역시 기어봉이 아니라 이제는 조그 셔틀 형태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어, 그 드라이브 모드도 어, 굉장히 깔끔합니다. 뭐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 등등도 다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핸들 열선과 오토 홀드, 그리고 SUV 모델이기 때문에 Hill Assist Plus까지 모든 부분이 다 되어 있는데, paddle shift 사실 굉장히 귀엽게 나와 있습니다. 뭐 잘 쓰지는 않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잘 쓰지는 않지만 뭐 어쨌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스포티한 면을 강조하였다라는 게 있고요. 기본적으로 어, 요즘 국산 차량들도 수입차 못지않게 굉장히 잘 나왔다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 확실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데 운전석에만 사람이 타는 게 아니라 이 열에도 사람이 타죠. 이 열 공간 과연 어떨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확실히 제가 지금 쏘렌토를 타고 다니고는 있지만 쏘렌토의 확실한 장점은 이 뒷공간이 굉장히 넓다라는 거를 예를 들 수 있는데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헤드룸은 어, 제가 앉은 키가 상당히 높은데도 불구하고 헤드룸은 전혀 낮지가 않고요. legroom 같은 경우에도 약 손바닥 하나 정도의 여유 공간은 충분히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상태에서는 일 열 시트가 어느 정도 뒤로 당겨 놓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유로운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조금 단점이 하나 있다면은 뒷좌석에서 공조기 시스템을 지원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바람은 나오지만 온도 설정이 안 되어서 포 존이 아니라 투 존에 에어컨만 들어갔다는 게 조금 아쉬운데, 제가 이 차량 어, 신형이라고 계속 거듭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제일 놀라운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보통 이 열에서 이제 컵홀더는 여기에 있는 거에 그치는 반면 바로 요 쏘렌토 차량, 지금 저쪽 한 번만 비춰주시겠어요? 바로 도어 부분에도 컵홀더가 하나 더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어, 굉장히 디테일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어, 이 열에서 사람이 세 명이 타는 경우에는 컵홀더를 쓰지를 못하는데, 이런 식으로 도어에도 있으면 굳이 한 명이 더 가운데 앉았다 치더라도 음료수를 이렇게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점, 이 부분 굉장히 칭찬합니다. 사실 이 열에서는 뭐 크게 언급을 할 게 없습니다. 그냥 뭐 공조기가 없는 게 단점이고 컵홀더가 도어 쪽에 있는 게 장점이고, 뭐 이 정도의 마무리는 될 것 같은데요. 대신에 넓은 공간, 요거는 다시 한번 제가 꼭 어필하고 싶고요.
최종적으로 밖에 나가서 리뷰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쏘렌토 신형의 모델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어, 오늘 제가 갑자기 전시장에서 찍는 바람에 옷도 이렇게 편하게 입은 상태이고, 그리고 이제 손님이 오실 시간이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리뷰를 해봤는데, 확실한 점은 전 세대에 대비됐을 때 굉장히 많은 부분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차량 마음에 든다고 생각하는데, 현재 존재하는 많은 에스유브이 중에서 나름 가격대가 저렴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가성비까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장재원 과장은 리스와 렌트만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부담 없이 늦은 시간에도 괜찮으니까 장재원 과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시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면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